안녕하세요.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짧은 옆돌리기나 짧은 뒤돌리기 이런 형태죠. 이렇게 있어요. 여러분들 이런 공 많이 받으시잖아요. 이렇게 있는 공들 이렇게 있거나 혹은 이렇게 있거나 제 공이 이제 흰 공일 때 이런 공들 딱 나왔을 때 해결하는 방법 내지는 기준, 기준 잡는 어, 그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. 제가. 자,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공 보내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굉장히 쉬운 기준이에요. 투 포인트 무조건 안쪽에 있어야 되고요. 내 공 출발 자체가. 그리고 내 공을 공략할 때는 무조건 그냥 제가 서 있는 위치에 반대편 장쿠션으로 수직 입사시킵니다. 회전은 다 주시고요. 지금 이쪽이니까 아홉 시로 다 줘야 되겠죠. 다 주고 입사만 시키시면은 공이 여기 장쿠션 반 포인트 부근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게 이십 넘어가면 안 되겠죠. 투 포인트 넘어가면은 여러분들 회전 다 줘도 빡빡한 테이블 아니면 여기 돌기 힘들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요거 안쪽에서 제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조금 미끄러운 테이블은 뭐 간신히 돌 수도 있고요. 자, 요 정도니까 제가 여기를 향해서 치겠습니다. 회전은 다 살려주셔야 돼요. 자, 요거 지금 그렇죠. 이렇게 반 포인트 쪽으로 날아갔습니다. 딱 중간으로 날아갔죠. 조금 더 안쪽에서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한 십이 정도 되니까 여기를 노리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운데 포인트를 향해서 날아가죠. 조금 더 안쪽에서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이 정도면은 또 여기 노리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또 하프로 갔죠. 그런데 여기서 좀 주의하실 부분이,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더 들어와서 오, 육 포인트 부근이 돼서 요 정도를 노리잖아요. 그러면 이제부터는 살짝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어, 기준을 이십 안쪽에서는 수직, 그리고 오 포인트까지 내가 노리는 포인트가 오 포인트 정도 되면은 살짝 엇각이라고 그러죠, 여러분들. 내가 출발이 오면은 한 육, 이 정도 누르셔야 돼요. 이렇게 일이나 이 정도를 바깥쪽으로 누르셔야 돼요. 내가 오에서 출발한다고 오에서 쳐버리면은 요거는 요 안쪽은 이제 조금 넘어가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. 뭐 알고 계시면 그 응용도 할 수 있겠죠. 나중에 이제 하프보다 조금 긴 거는 요 좁은 쪽에서는 수직으로 때리면은 이렇게 가는구나. 자, 이제 요거는 하프로 올라오면은 요렇게 조금 뒤로 쳐주십니다. 여기서부터는 뒤로. 그쵸? 요렇게 해서 딱 가운데 쪽으로 간다는 걸 확인을 했어요. 자, 이제 그러면은 실제로 공을 놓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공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있죠. 여러분들 이런 공 나왔을 때 기준 잡기가 애매하잖아요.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수직으로 여기서 보고 내 공 막, 맞고 출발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대략적으로 여기나 여기나 이렇게 맞아도 들어갑니다. 이거 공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을 수가 있는 범위죠. 그러니까 원포인트 근처까지만 보내자. 회전 다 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짧은 뒤돌리기 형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있는데 이거 기준 딱 보면은 기준 잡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냥 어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. 딴 거 하실 필요 없어요. 대신 여러분 당점만 주의하시면 돼요. 당점 요렇게 있으면 그냥 내가 얇게 좀 얇게 친 거 상관이 없는데 조금 요렇게 되면은 당점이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약간 휘죠. 휘면 무조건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휘지 않게끔 공이 딱 이렇게 일자로 갈 수 있게끔 당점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있으면은 요거는 맞고 이렇게 가니까 요 부분만 맞춰주시면 돼요. 자, 조금 넘어갔는데 요런 식으로 쳐주시면 됩니다.
제가 정교하게 못 치니까 자꾸 이렇게 살짝 넘어가네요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그런 의문이 생기죠. 아니, 그럼 공 센터에 있는 것뿐이 공략을 못합니까? 요런 식으로 되는데 사실 맞아요. 여기 센터보다 앞쪽으로 떨어지는 거는 회전을 준 상태에서는 공략이 안 됩니다. 회전을 준 상태에서는 공략이 안 되고, 물론 회전 조절을 하거나 그러면 되는데, 어쨌든 회전량을 줄여주시거나 이렇게 다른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, 넘어가는 거는 우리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요런 식으로 넘어가면은 뭐 되게 간단한 방법이에요. 우리가 기준을 지금 수직으로 잡았죠. 이렇게 수직으로 잡았어요. 수직으로 잡았는데 수직보다 전체적으로 반 칸 정도 기울어지게 치시면은 한 칸이 더 나갑니다. 자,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십구에 십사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총 오 포인트, 그죠? 반 칸이 기울어졌죠. 이쪽으로. 그러면 딱 한 포인트가 저쪽에서 더 나갑니다. 그죠? 요렇게, 요렇게 나가죠. 요 포인트 향해서 들어가죠. 딴 데서 해도 똑같아요. 여기서 십오에 십, 여기서도 자, 이런 식으로 한 포인트가 더 길어지게 돼요. 그러면은 자, 요번에 요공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보다 하나 더 길어졌죠. 우리가 여기 있을 때는 요렇게 부딪히면 됐어요. 근데 한 포인트가 더 기니까 자, 자, 원 포인트 향해서 치면 되겠네요. 그죠? 이렇게 보이시죠? 반칸 기울었어요. 그러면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원 포인트 맞춰야지 하고 치시면 되는 거예요. 회전은 다 살려주시고, 자, 요렇게 들어갔죠. 여러분들이 전혀 기준 없이 칠 때보다는 요런 기준 잡고 계시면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. 자, 요렇게 됐을 때, 요렇게 됐을 때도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. 요 맞게 되는 포인트가 지금 짧잖아요, 너무. 그러면 요거는 조금 뒤로 빼주시라는 거, 요 정도.
요 바깥쪽에서 이제 오 포인트 바깥쪽으로 맞을 때는 우리가 반 포인트 정도를 이렇게 기울어서 사용했는데, 요게 이제 요 코너 쪽으로 맞게 되면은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한 사 포인트, 삼 포인트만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. 요런 식으로만 봐주시면은 한 칸 정도 길게 나갑니다. 자, 여기서 그러면 그렇죠. 요렇게 하면은 딱 나가게 되죠. 이건 뭐 특별히 계산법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공을 보내는 연습만 하시면 돼요. 회전 많이 주고 당점 높이 찾으셔가지고 두께, 이 높이에 따라서 뭐 삼분의 일이 될 수도 있고 절반이 될 수도 있는데 그 두께만 잘 맞추시면은 무조건 이렇게 보내가지고 가게 되니까요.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